자건 어, 업, 업보라는 건 뭐 단학하고 상관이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네, 결과적으로 신구의 몸뚱이, 어, 구, 말, 입, 예, 입으로, 의, 생각으로 이렇게 업을 짓는 거라 거기서 문제가 그 차크라 수련은 당연하고, 예, 여러분들이 진화하시려면은 그게 어, 인과, 인과율에, 어, 인과에 어둡지 않아야 현상계를 잘 다루는 거잖아요. 선은 하고, 예, 어, 재선봉행, 석가모니 말씀처럼, 예, 제약 막행, 예, 모든 악은 하지 말고 모든 선은 받들어 행하라라고 했으니까, 네. 까르마는 거기서 결정됩니다. 단학도 까르마죠. 단전에서 에너지를 모았더니 인과로 차크라가 개발되더라. 또 그, 그, 그 이후에 인과로 경락이 개발되더라 하는 것처럼, 어, 또 신구, 신구의로 짓는 그 까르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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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에서도 자유로우시려면은 그게 여러분들, 에, 삶을 고통스럽게, 에, 괴롭게 만드는 겁니다. 양심의 가책이라든가 여러 가지 밀려오는 그 회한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뭔가 잘못했기 때문에 우주의 결에 위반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거라 거기서 자유롭지 못하면요, 에너지 많은 거하고는 그냥 차에 기름 만땅 부어놓은 것, 놓은 것 뿐이지 운전을 그 깨어있지 못하고 졸리, 졸리는 상태로 운전해도 위험하고 신호에 맞춰서 남을 배려하면서 비켜줄 건 비켜주고 피할 건 피하고 가지 말랄 때는 가지 말고 이걸 못하면은 여전히 괴로움은 어디 가지 않습니다. 고통은 계속 이어지고, 예. 거기서 자유로우시면 인과의 법칙을 알아가지고 신구, 신구의를 잘 다뤄야 됩니다. 예.